자, 또 다른 하나의 것은 what I collect라는 게 여기서는 what으로 바뀔 수 있어. 내가 수집한 또 다른 하나의 것은 sound strange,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와이파이 핫스팟들이래. Whenever I'm in place, 내가 장소에 있을 때마다. 어떤 장소? I want to remember. 내가 기억하길 원하는 장소에 있을 때마다 나는 의도적으로 목적을 가지고 connect to the Wi-Fi, 와이파이에 연결합니다. 그 다음에 then 그리고 나서 hotspot name is automatically stored on my smartphone. 나의 스마트폰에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From that time on, 그 시간으로부터. 됐어요? Occasionally, 가끔씩 I glance through. 자, 나는 응시합니다. 봅니다. 보다. Through the list of all museums, resorts, restaurants, and other places I've visited in my travels. 내가 여행 동안에 내가 방문했던 이러한 공간들의 리스트를 glance로 훑어봅니다. 됐어요? Although I can't connect this hotspot when I get home. 내가 집에 갔을 때 이러한 핫스팟에 연결할 수는 없지만 just catching a glimpse of one of their names. 그들의 이름들, 그러한 on the list, 리스트에 있는 이러한 장소들의 이름 중에 하나를 한번 보는 것만으로 makes me excited. 나를 뭐 흥분되게 합니다. 그 장소에 대한 모든 기억은 come flooding. 자, 주황색 형광펜으로 flooding. 흘러 넘치게 됩니다. 되다라고 읽어야 돼. 여기서 come은 흘러 넘치게 됩니다. In my mind. 나의 마음속에서, 마음속으로. And I can remember exactly what it was like to be down, to be. 자, what 다음에 like to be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읽어? How라고 읽어. 나는 정확하게 그것이 어땠는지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t the peaceful terrace near the shore in Bali, 발리의 해안 근처에 평화로운 테라스와 같은. 그래서 테라스에서 어땠는지를 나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For a moment, 잠시 동안 I am almost like I'm actually there. 내가 마치 거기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국어 몇 시 수업이야? 5시? 자, make friends and keep in touch. 효정, 18살 코리아인데. For me, 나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기념품은 새로운 친구들입니다. I make while traveling. 내가 사귄 친구들이다. 여행하는 동안 분명히 I can put the people in my suitcase. 분명히 나는 이 사람들을 put A in B, 나의 캐리어에다가 담을 수 없대요. To take them home. 집에 데리고 오기 위해서, 그들 집에 데리고 오기 위해서 수트케이스에 넣을 수는 없지만 while we were together, 우리가 거기에 있는 동안, 함께 있는 동안 I can have a conversation and laugh with them. 그들과 함께 웃을 수 있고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때때로 나는 더합니다. 그 친구들을 소셜 미디어에 저장을 하고 ask for their contact information. 그들의 연락처를 물어봅니다. So that I can stay in touch with them. 내가 여전히 그들과 연락을 하며 머물 수 있기 때문이다. 됐어? 머물 수 있기 위해서 연락처를 물어봅니다. 자, 주어가 동사하기 위해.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얘기를 하는 게 그냥 그 친구들이 기념품이다. 2 years ago, 2년 전에 I made friend with an elderly couple from Japan. Japan으로부터 일본 중년의 커플과 친구를 맺었는데 I met at the 제주 한옥 Village, 전주 한옥마을에서 내가 만났던 중국인 친구들과 친구를 사귀었대요. While in the restroom, 화장실에 있는 동안 I happened, 나는 happened upon a woman's bag. 자, 우연히 어떠라고 읽어주면 되겠죠, 여기서? 우연히 주었습니다. 한 여성의 가방을 right away. 즉시 화장실에서 이제 찾은, 이제 주었던 그 가방을 it take A to B, A를 B로 데려가다. 그 가방을 인근에 있는 경찰서에 가져다 줬대요. When I got there, 내가 거기에 갔을 때 I met an elderly couple. 나는 중년의 커플을 만날 수 있었는데 거기에 왔었던, 거기에라는 것은 여기서 경찰서라고 보시면 되겠지?
Looking for their lost bag. 그들의 잃어버린 가방을 찾으면서 주황색 형광펜으로 look for 체크해 주시고. 됐어? 기쁘게 또 그 여성은요 was the owner of the bag that I had found. 내가 발견했었던 가방의 주인이었습니다. So I handed it to them. 일본인들에게 그 가방을 넘겨줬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so that 구문 나와 있지? 너무 뭐뭐해서 주어가 동사하다. 너무 뭐뭐해서 주어가 동사하다. 그 중년의 커플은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they treat me to dinner. 저녁 식사를 대접해 줬습니다. And we had a great time together. 함께 좋은 시간을 보냈고요. We still keep in touch. 우리는 여전히 연락하고 있고. 작년에 그들은 심지어 방문했습니다. 나의 집에, 경주에 있는. 나에게 있어서 이것은 입증해준다. That 주황색으로 잡아주고. 좋은 관계라는 게 가장 좋은 기념품이다라는 것을 입증해 줍니다. 왜냐면은 그 좋은 관계라는 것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사역동사 생각하고 동사원형. 여행의 기억들이 오랫동안 지속되게 만들기 때문에. In the end, 마침내 여행은, 마지막으로 여행은 is really about personal memories and unique experience. 개인적인 기억과 독특한 기억에 관한 것입니다. 근데 어떤 기억들이냐면은 that will color your soul, 당신의 영혼을 색칠해주고 enrich, 풍부하게 하다. 당신의 삶을 풍부하게 해주는 독특한 경험과 개인적인 기억에 관한 것입니다. So the next time you think about crafting a souvenir as a reminder of your trip, 당신의 여행에 기억을 상기시켜주는 것, reminder, 상기시켜주는 것으로서 기념품을 고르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기억해라. Whatever capture your own priceless moment. 당신의 자신의 가치를 매길 수 없는 귀중한 순간을 사로잡는 어떤 것이든 will be better, 더 좋을 것이다. Any souvenir you can easily buy. 당신이 쉽게 살 수 있는 어떠한 souvenir보다 돈으로. 됐어요? 자, 여기까지가 1과고요.